그 사람 마음속에서 내가 몇 점이나 될까요? 친구? 관심 있는 사람? 아니면 특별한 존재? 타로로 점수를 매겨볼게요. 그 사람 마음속 내 점수는? 그 사람의 얼굴을 떠올리며 별을 선택해주세요. 금색 별, 은색 별, 무지개 별 중에서 마음이 끌리는 것을 골라보세요. 금색 별, 은색 별, 무지개 별. 금색 별을 선택하셨군요. 와, 95점이에요. 그 사람이 당신을 정말 특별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단순한 호감을 넘어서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어요. 고백 타이밍 95점. 특별한 존재로 생각해요. 은색 별을 선택하셨네요. 75점이에요. 관심 있는 이성으로 보고 있어요. 아직 확신은 없지만 당신에게 끌리는 마음이 있어요. 조금만 더 어필하면 발전 가능. 75점. 관심 있는 이성으로 봐요. 무지개 별을 선택하셨군요. 55점이에요. 좋은 친구 정도로 생각하고 있어요. 아직 연애 감정은 없지만 당신을 신뢰하고 편하게 여겨요. 천천히 매력을 어필하세요. 55점. 좋은 친구로 생각해요. 내 점수 몇 점 나왔나요? 더 정확한 짝사랑 운세가 궁금하다면 구독하고 다른 영상도 확인해보세요. 더 많은 짝사랑 운세는 구독에서.